교과서로는 백오십이 쪽입니다. 자, 근데 건설이라고 하는 것은 건축이라고 하는 것과 토목이라고 하는 것, 이 두 가지를 합쳐서 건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공계통으로서 대학에 진학을 할 때 건설학과는 없어요. 그러나 건축학과 또는 토목학과 또는 건축공학과 또는 토목공학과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도시를 보게 되면은 토목공사와 그리고 건축을 통해서 이루어진 구조물들이 있고 또 토목 구조물들이 있어요. 우리가 살면서 건축이라고 하는 얘기, 토목이라는 얘기 또는 거기에 따른 구조물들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어떤 것들이 건축이고 어떤 것이 토목인가 하는 것들은 좀 더 자세하게 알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건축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지금 아마 여러분들이 일상을 여러분들의 집에서 보낼 거예요. 근데 그 집이라고 하는 공간이 아파트일 수도 있고 단독주택일 수도 있고 연립일 수도 있죠. 또는 빌딩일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어떤 물질적인 재료, 예를 들면은 나무라든지 돌이라든지 유리라든지 철이라든지 이런 재료를 이용해서 우리가 생활하는 데 필요한 그 공간을 만들어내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건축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렇게 만들어진 게 건축 구조물입니다. 예를 들면은 학교, 아파트, 빌딩, 뭐 관리사무소 이런 것들이 다 건축이죠. 건축 구조물이죠. 뭐 미술관, 박물관 이런 것들도 다 건축 구조물이에요. 자, 그런데 이 토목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토목은 좀 더 광범위해요. 주로 우리가 생활하는 데 있어서 사회 간접자본 시설들이 있습니다. 그런 시설들을 만들어주는 것이 토목공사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예를 들면은 이런 목재서부터 시멘트 이런 재료들을 이용해 갖고 차량이 다닐 수 있는 도로를 만든다든지 또는 물이 범람하지 않게끔 하천에 이런 제방을 쌓는다든지 또는 하천이나 또는 강이나 아, 바다 이런 데를 건너기 위해서 교량을 만듭니다. 또는 배가 드나드는 이런 항만이라든지 또는 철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거나 또는 유지하는 공사가 바로 토목공사예요. 이렇게 만들어진 구조물들이 토목구조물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 화성시 내에 신도시가 두 개 있어요. 동탄 일과 이 신도시가 있어요. 동탄 신도시가 만들어지기 전의 모습을 상상하면은 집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을 것이고, 그리고 산과 논과 밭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 신도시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그 계획에 의해서 산이나 논이나 밭을 다 택지로 다시 정리하는 작업들이 이루어지겠죠. 이런 것들이 바로 토목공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도로 내고, 도로 낸 다음에 그 땅 위에다가 건축 구조물들을 짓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그림을 보세요. 지금 우리나라 신도시의 한 전경인데, 이 전경을 보고서 여러분들이 건축 구조물이 어떠한 것들이 있고 토목 구조물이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찾아서 채팅방에 올려보세요. 아까 여러분들이 세계 초고층 빌딩 오 위서부터 일 위까지 봤어요. 그러면 초고층 빌딩은 보통 어떤 그 빌딩을 가지고 초고층이라고 하느냐? 초고층 빌딩은 높이가 이백 미터 이상 돼야 돼요. 아니면은 오십 층 이상 나와야지만이 초고층 빌딩이라고 정의합니다. 높이가 이백 미터 이상이거나 아니면은 오십 층 이상인 건축물을 가리켜서 초고층 빌딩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화성시 내에 여기에 해당되는 초고층 빌딩이 있나요? 한번 확인해 봅시다. 알고 있는 사람 한번 올려보세요. 각 나라들이 왜 이렇게 초고층 빌딩을 짓냐면은 초고층 빌딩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그 나라의 상징물이에요. 아까 여러분들이 그 일 위까지 건축물들을 보면서 감탄을 지었을 거예요. 거기에 들어간 자본력이라든지 또는 외형으로 봤을 때 그 웅장함과 멋스러움이라든지 또는 높이라든지 또는 기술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나라가 가지고 있는 자본과 기술력, 문화 이런 것들이 축적돼서 만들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초고층 빌딩은 그 나라의 상징물이다. 그래서 이러한 초고층 빌딩을 지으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뭐 아까 봤던 이 오 위서부터 일 위까지 이런 초고층 빌딩이죠. 일 위가 여기 아랍에미리트에 있는 부르즈 할리파죠. 근데 아랍에미리트는 사막 지역이고 그리고 석유를 통해서 자본이 풍부한 이런 나라죠. 자본력이 풍부해요. 반면에 이런 부르즈 할리파를 지을 수 있을 정도의 이런 첨단 기술력을 갖고 있지 못합니다. 이 부르즈 할리파를 지은 나라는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의 기술력으로서 지어진 것이고 아랍에미리트는 그 일조 원이 넘는 이런 엄청난 자본력을 들여서 이런 부르즈 할리파를 건설한 거죠. 자, 그러면은 이런 초고층 빌딩을 지을 때 여기에 들어가는 특징이 있어요. 자, 건물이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수평으로 부는 바람의 영향을 크게 받겠죠. 바람의 영향을 크게 받게 되면은 사실상 건물이 흔들리거나 무너질 위험성이 있어요. 또는 건물의 무게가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그 무게는 아래로 작용하는 힘이에요. 수직으로 작용하는 하중이라는 거죠. 그럴 경우에 땅이 버틸 수 있는 하중이 되게끔 안전하게 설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초고층 빌딩을 지을 때는 첨단 안전기술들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수평 하중에 견디어야 되고 지진에 견디어야 되고 어떤 충격으로부터 견디어야 되는 이런 구조적인 설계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초고층 빌딩에 적용된 기술을 보게 되면 내진 설계나 내풍 설계를 합니다. 그리고 무게를 줄이고 강도를 높이게끔 하기 위해서 고강도 콘크리트를 사용해요. 이 고강도 콘크리트는 일반적인 콘크리트보다 강도가 세 배 셉니다. 세면서도 무게는 덜 나가요. 이 왼쪽이 일반적인 콘크리트라고 하면은 오른쪽이 고강도 콘크리트예요. 그만큼 부피나 면적이 적으면서도 무게가 덜 나가고 강도는 훨씬 더 세 배 정도 세다는 거죠. 근데 콘크리트가 어떤 거냐면은 시멘트하고 모래하고 자갈하고 물을 일정 비율로 섞은 것을 콘크리트라고 합니다. 왜 여러분들 아파트 건설 현장에 보게 되면은 레미콘 차가 통 안에다가 콘크리트를 실어와서 붓는 것을 가끔 봤을 거예요. 그래서 그 레미콘 차 돌아가는 통 안에 들어있는 게 콘크리트입니다. 그런데 그런 콘크리트보다도 훨씬 더 고강도의 콘크리트를 초고층 빌딩에 쓴다는 거죠.
그리고 구조 설계할 때 내진이나 내풍이나 또는 구조적으로 안전하게 견디기 위해서 이 연두색에 이런 중심 축, 코어 월이라고 하는 것을 설치해요. 이 코어 월은 철근 콘크리트입니다. 건물이 올라갈 때 이 가운데 계속 올라가면서 이 중심축을 세우게 되는데 이 중심축이 코어 월이고 코어 월은 철근 콘크리트로 만든 벽이에요. 실제 이 벽은 비행기가 와서 충돌해도 이 벽이 견딜 수 있을 만큼 강화된 벽입니다. 그래서 구조 설계할 때 이러한 코어 월이 세워지고 코어 월 주변으로 outrigger라든지 또는 벨트 트러스라고 해갖고 대나무 마디 구조와 같은 설계를 해요. 그럼으로써 내진과 내풍에 견딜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럼 지금 이야기하는 이런 기술들이 실제 어떻게 적용돼서 만들어졌는지 잠실에 세워진 월드타워 영상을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 기술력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